안녕하세요 친구들, 정왕어울림 청소년 문화의 집의 누구나 청소년학교 원데이클래스 담당자 진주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반짝반짝 반짝이는 네온사인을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우리 친구들 네온사인이 무엇인지는 잘 알고 있나요? 길거리를 다니다 보면 이렇게 간판에 불이 반짝반짝하는 거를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런 간판들도 전부 다 네온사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예쁜 카페를 가게 되면은 거기에 이렇게 네온사인으로 이쁘게 문구 같은 거를 그려놓은 것을 많이 발견할 수 있겠는데요. 이렇게 이쁜 네온사인은 어떤 원리로 불빛을 밝히는지도 한번 알아볼까요? 네온사인은 투명한 관에 네온가스라는 것과 수은을 같이 결합해서 넣어놓은 그런 네온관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러한 네온관에 전기를 흘려보내게 되면 전기와 네온가스가 만나서 주황색 빛이 발산이 된다고 합니다. 이것을 바로 네온사인이라고 하는데요. 그러면 주황색 빛이 아닌 것은 네온사인이 아닌가요? 주황색이 아닌 다른 색의 네온사인을 만들 때에는 안에 들어있는 네온가스가 아닌 다른 가스를 넣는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빨간색을 만들 때에는 헬륨가스를, 보라색 빛을 만들고 싶을 때에는 아르곤가스를, 하얀색을 만들고 싶을 때에는 크립톤, 이렇게 가스의 종류를 다르게 해서 넣으면은 다른 색깔의 빛이 완성이 된다고 해요. 이제 주황색 빛만이 네온사인은 아니고 이러한 여러 가지 색들, 빛을 발하는 물질들은 전부 다, 다 네온사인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내 방에 꾸밀 나만의 감성 네온사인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만들기 전에 재료들이 어떤 게 있는지 먼저 설명해 줄게요. 선생님의 설명과 사용 설명서를 보면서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해요. 우선 사용 설명서에 나와 있는 것은 이 도안의 길이에 맞춰서 네온 선을 잘라주도록 한다고 했는데요. 네온선을 자를 때에는 전원선이 무조건 꺼져 있고 뽑혀 있는 상태에서 잘라주도록 하고, 선생님은 남은 여분으로도 조그마한 하트나 다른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자르진 않겠습니다. 잘라도 되고 안 잘라도 되고 이거는 친구들의 선택으로 맡기겠습니다. 길이를 잴 때에는 네온사인을 구부려 보지 말고 집에 있는 긴 끈을 활용해가지고 길이를 맞춰본 다음 그 끈 길이에 맞춰서 네온선을 잘라주도록 해요. 선생님은 자르지 않고 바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네트망 뒤에 이렇게 도안을 이쁘게 대주고요. 도안이 움직이지 않도록 테이프로 한 번씩 고정해주세요. 이렇게 잘 부착이 됐죠? 이렇게 잘 부착이 됐으면 여기 있는 스타트, 스타트 지점이 있을 거예요. 여기 나와 있는 스타트 부분부터 네온사인을 위에다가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온사인을 시작하는 부분은 인버터를 연결하는 검정색 부분이 아닌 네온선의 끝선, 여기부터 시작해야 된다는 점 잊지 말아주세요. 네온선을 우리 도안 위에다 대고 움직이지 않도록 빤끈으로 네온선을 고정해 줄 거예요.
이왕이면 빵끈이 짧은 게 더 이쁘겠죠. 그래서 이거는 빵끈을 전부 연결하고 다 완성한 뒤에 빵끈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 네온선이 생각보다 쉽게 구부려져서 친구들이 만들기 어렵지 않을 텐데요. 혹시나 나는 더욱더 정교한 모양을 원한다 하는 친구들은 집에 펜치로 조심해서 약간 딱 이렇게 아물어주면은 좀 더 각지고 모양새 있는 작품을 완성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친구들 여기서 조심해야 될 점은 꼭 전원선에 연결하지 않고 이렇게 뺀 상태에서 작업을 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친구들 이렇게 원을 꼬았을 때 계속 뜨는 경우에는 반대편으로 한번 꼬았다가 풀어주면은 조금 더 잘 붙어있는 모양이 되네요. 우선 이렇게 그려진 도안은 전부 다 완성을 했고요. 선생님은 이 남은 선으로 선생님만의 그냥 하트를 조금 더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선생님의 하트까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번 전원선을 연결 먼저 해볼게요. 인버터를 연결하고 불을 바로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짜잔! 어떤가요, 친구들? 러브 글씨가 잘 보이나요? 인버터를 누르면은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불빛이 내는 거를 발견할 수 있을 거예요. 친구들 어떤가요? 친구들도 이쁜 네온사인 작품 완성했을까요? 우리 이번에 여름 온라인 원데이클래스는 팔월 삼십일일까지가 활동 기간이며 팔월 삼십일일까지 만족도 설문조사와 완성작품 사진을 보내줘야 활동으로 인정이 됩니다. 혹시나 우리 친구들 네온사인 만드는데 나는 다른 도안으로 하고 싶어요 하는 친구들도 괜찮습니다. 그치만 이제 한복 그리기가 되는 한 번에 그릴 수 있는 도안을 검색해보면은 여러 가지가 나올 텐데 친구들이 원하는 도안 어떤 걸로도 만들어도 괜찮으니까 친구들이 완성을 시키고 싶은 작품으로 완성을 해도 괜찮습니다. 팔월 삼십일일까지 꼭 활동을 끝내주길 바라며 우리 이거 이쁜 네온사인을 방에다가 걸어서 나만의 감성 방을 꾸며보도록 해요. 오늘 활동도 너무너무 고생했어요. 친구들 안녕!